출동.
오랜만에 메이플.
프레이 켤게요. 시드링 켰습니다. 소환수, 아이고.
소환수요.
소환수 한번 다 잡았어요?
오른쪽이요.
오른쪽.
오른쪽이요. 해도 까였나? 안 까였네. 바람, 이어서 바람.
음,
바람요.
아이고.
어, 위험하다.
나비요.
네, 제가 풀게요.
어,
바람 또 나와요.
폭탄이요.
잘 드렸습니다.
왼쪽을 줄여야겠다.
왼쪽에 골렘 제거되면 맞춰볼게요.
네, 제가
저 해도 한 번만 주시겠어요?
하루드님은 템 잘 팔려네, 팔리시나요?
드렸어요.
어, 너무 많이.
프레이 사십 초요. 바람. 소환수예요.
선수. 어, 아, 막혔다. 어, 왼쪽.
왼쪽이요.
아이고, 아, 막혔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어, 아, 강제이동.
아이, 뭐야, 이거.
아, 강제이동. 어, 타이밍 엄청나네요.
아,
어, 찍혔어. 오, 살았다.
리저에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안 쓰셨네. 뭐야, 이상한 데다 해도 빠졌다.
어, 지, 아이고, 죽을 뻔했네.
프레이 켤게요.
바람 또 날라와요. 또 바람 쏴요. 이게 뭐예요?
바람을 연속 두 번 날리네. 아우, 큐.
나팔 불었어요.
어? 아, 뭐야.
어, 이상한 데로 날리네.
이동돼가지고 바로 겹쳤나 보네.
바람이요?
네. 아, 뭐야, 버섯.
짜장님 이쪽으로.
네.
선수요?
소환수요.
들었나?
왼쪽 같아요.
아, 왼쪽, 왼쪽. 아이고, 바뀌었다.
아이고, 저 오른쪽에 고립됐어요.
나비 한번 풀게요.
아, 제가 뚫러 갈게요.
같이 맞을게요.
아, 잠시만. 같이 맞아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 죽었다.
아이고, 아.
어? 아, <laughs>
리저 좀 써주세요.
리저스, 리저, 예.
감사합니다.
하필 따로 떨어져 있을 때 폭탄을 써버리네.
타이밍이 굉장하네. 아, 오른쪽 뚫러 가겠습니다. 아, 아이고. 아, 갇혀버렸네.
아, 골렘 때문에 제대로 힐을 줄 수가 없네.
막줄, 막줄. 빠르게 잡죠.
소환수요.
잡을, 잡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왼쪽이요.
왼쪽!
아, 못 잡나? 아, 이거 죽겠다, 이거. 피가 없다. 어, 살았어. 말도 안 돼. 왜지?
끝냈어요.
오, 마지막에 튀길 뻔.
버프, 버프 리필 해드렸어요.
음? 사르느님은 템 팔고 계신 거예요? 지금?
아, 네네.
바람?
바람, 바람.
저 bind 넣었어요.
또 바람이에요. 바람 피하고 보고. bind 들어갔어요. 가라앉고 있다, 루시드.
아, 가라앉는다. 오, 다시 떠올랐어.
바람이요?
대박. 바람,
또 바람. 프레이, 프레이 돌아왔는데 그냥 쓸게요, 지금. 다음 bind 기다리기 전에서.
어, 시드 링 썼는데.
아, 레이저.
레이저요.
선수요?
선수.
선수요. 아, 여기 좀 불안한데. 폭탄 쏴요, 얘. 아니네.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아, 잠깐만. 어?
몸박
몸박,
못 관절
겹쳤어요.
몸박.
아파.
오른쪽 밑.
네.
몸박, 몸박 조심.
목이 위에.
<clears throat>
네, 가운데요.
헬 여기요. 가운데. 드렸어요. 지금 드렸어요.
어, 바람.
어, 이게 전이가 돼가지고 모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뭐야. 왜 안 들어갔어? 네.
아, 네.
이게 동작이 약간 느리네요.
어, 또 전이 됐어.
하수, 아, 받았는데. 이거 같이 맞으고 제가 힐 해드릴게요.
어, 왜 그러지? 네. 터졌나? 오, 우와. 진짜.
선수요?
죄송, 죄송.
선수.
강공 같이 가요.
선수, 선수.
레이저.
레이저. 딱 겹쳤다.
레이저예요. 무적기 쓰셔야 될걸.
아, 너무 빨리 뛰어들었다.
캐스가.
오, 어이구. 비서비.
아, 오늘 데카 좀 사릴게요. 더 벌써 오밖에 안 남았어요.
네, 오케이.
어, 진짜요? 어, 바람.
Bind 돌아오긴 했어요.
바인드.
프레이는 삼십오 초 남았어요.
바람. 삼십오 초. 네, 이거요.
해도 돌아왔어요.
선수요.
필요하신 분 얘기하시면 돼요.
선수. 프레이 돌아오면 bind 쓰죠.
아, 뭐야. 헬 두 분만, 두 명만 있을게요. 같이, 같이, 같이.
몸박.
오케이.
그치?
넘겼어요.
방공. 어, 몸박.
어우, 몸박까지.
어, 맞, 맞으셨다.
해도 돌아왔습니다.
해도 쿨 이 분 남았어요.
어, 망했다.
네, 확인.
레이저.
레이저예요. 레이저 끝나고, 레이저 끝나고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오오.
프레이 켤게요. 켜도 괜찮, 켜도 괜찮죠?
네. 네. Bind 제가 쓸게요. Bind 썼어요.
어, 바람.
바람. 저 나팔, 나팔 불게요.
바람이요.
네.
어, 모션 뭐야 저거?
바람.
선수요.
선수.
소환수.
바람이요.
어, 바람. 야호.
폭탄 나올 필인데? 나오네.
폭탄이요.
헬 여기요.
네.
드렸어요. 붙어주셔야 돼요. 전이돼요.
예.
제가 사관님 붙, 예, 붙어드릴게요.
바람. 항공, 레이저.
확인.
저 일 분 후에 해도 좀요.
이번엔 아, 레이저. 아, fountain을 못 깔았네. 네. 십팔 분 정각쯤 해드릴게요.
선수요.
선수.
몸박이요.
소환수.
아이고.
몸박 겹쳤어요.
다행히.
점프.
아, 열두 시 넘어서 하니까 피곤하다. 바람이요.
나팔. 바람 부릅니다.
바람.
어, 이런 미친.
바람이요.
나팔 불게요. 한번 불었어요.
바람.
바람. 또 바람.
바람.
짝수분 칠 초.
어우, 죽을 뻔했네.
선수.
선수.
소환수 쳤어요. 오른쪽 위. 다 있어요.
에어, 해도 잠깐만요. 깜빡이고 있어요.
해도 지금 드릴게요.
레이저.
오, 바람, 바람.
아, 아, 죄송.
저 이제 해도 쿨 끝났어요.
이런, 이런. 아, 생각을 잘못 봤네.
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거 뽑아볼게. 네.
네.
아, 일 분이, 일 분 몇 초였구나. 그러면 조금 더 신경 써야겠다. 아, 이걸 지금 써버려서, 아, 오늘 좀 왜 이러지?
폭탄이요. 네, 모을게요.
헬 드릴게요.
어, 미치겠네.
헬 일단 드릴게요, 지금. 오케이. 다, 다 흘렸어요.
Bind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될라나?
프레이 켜도 될까요?
네, 됐어요.
제가
들어가.
선수요.
어, 잠시만, 어디가, 학원이. 아, 언세에서 해도 못 폈다. 바람요? 아이고.
몸박이요.
몸방요? 나팔이 왜 없지? 하나 있을 것 같았는데.
바람이요.
바람.
짝수분 십이 초. 강공. 네.
확인. 이번에 레이저예요.
오, 갑자기 디코가 끊겼어가지고.
아, 해도 까였다.
쉘이요.
아, 이거.
선수요.
드렸어요, 지금. 소환수, 소환수래요.
어, 소환수요? 소환수? 어, 못 봤어요.
그거, 나팔, 그거, 마비 패턴 나올 수 있어요. 삼십오 초요.
어, 제가 풀까요?
뽑아볼게요. 안 나오네.
아, 안 풀어지는구나.
바람이요.
해도 삼십오 초 남았고, 프레이는 일 분 삼십 초고요.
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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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나팔
바람이요.
불었어요.
아, 아, 밀렸다. 아이고. No.
바람이요.
떨어지자마자.
어어.
바람,
이런. 강공.
항공 레이저.
해도, 해도 돌아왔어요. 해도 쿨 확인.
어, 저 집 받을 수 있어요, 저 해도.
아이고. 해도 드릴게요, 지금. 모이면.
네, 네. 해도 받았어요.
선수요. 강공 몸박이요.
어, 몸박.
몸박이랑 겹쳤어요. 어, 나팔 막. 나팔 최대한 아끼면서 불고 있는데 왜 이렇게 모자라지?
폭탄이요.
쉘 바로 드렸어요. 다 받으셨어요?
네.
바람,
프레이 이번에 켤게요. 제가, 제가 넣었어요. 아,
오,
소환수.
선수, 어, 바람, 와, 하필 딱 저기,
아, 아, 구사일생 몇 번 터진 거야?
바람이요?
바람,
바람? 이번에 한번 보고 가죠.
어,
네.
위험하면 셀, 위험하면 셀 쓸게요.
조금 볼게요.
지금 팔 초 남았어요.
아니야, 아니. 괜찮.
안전한 거네, 다행히.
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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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하루디님 지금 데카 몇 남으셨어요?
데카 삼이요.
아, 다행히 어느 정도는 커버가.
어, 방금 뭔가 피리를 본 것 같기도 하고. 어, 소환수예요, 소환수.
선수요.
헤,
바람, 와, 와, 이거 너무했다.
와, 그걸 또 사시네.
에테리얼 폼
하나만 맞았어.
엠박이요.
좋습니다.
어, 움막, 레이저, 아, 아니네.
아, 계속해서 이거 쓰겠다.
샥. 어, 나비가 엄청 많네.
근데, 아, 저거,
항공, 레이저. 떼기 좀 애매하죠.
십일 분 오십 초 때 발판 한번 떨어졌어요.
레,
어, 아, 아,
나팔 한번 불었어요. 나머지 하나는 아낄게요.
음.
네. 한 번 더 보자고?
프레이는 사십 초 남았어요.
그냥 그러면 극딜 쓸게요.
셀 여기 드렸어요.
어, 극딜 쓰신다고요? 바람?
어, 안전하게 한 번 더 보시죠.
아니요, 아니요.
저 어차피 괜찮아요.
네, 한 번, 네, 한 번 더 가네.
나비 산막 패턴 계속 넘겨야
음,
네.
돼서
음. 소환수, 어, 좀 커트할게요, 저는.
저 스탑할게요, 딜.
네, 저도, 어, 소환수, 어, 어, 위에, 위에 떨어지는 거 보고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밑에서 바람.
어, 바람, 바람, 바람. 오, 두껍다.
해도 필요하신 분 있나요?
나비, 이거 나비 패턴 한번 봐야 돼. 바람, 전 있어요.
아, 풀린, 풀리네요. 이 떨어지면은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살짝 때려놔야겠다. 바람.
제가 떨어지자마자 바로 bind 걸게요. 애가 또 뭔 짓을 할지 몰라가지고.
아, 네. 그러게요. <laughs> 아, 레이저. 아, 발판 안 떨어져.
가운데 fountain 깔아놨어요.
오,
괜찮아요. 저 여기 있어요. 이면 충분해.
괜찮아요.
어, 떨어졌다. 바로 갑시다.
어, 떨어졌다. 네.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이, 봐, 이럴 줄 알았어.
아, 와.
아, 끝나고 이거 잘하면 또 나비까지 나오는 거
헐, 대박.
아니에요.
아니야?
Bind 바로 걸게요.
아, 스탠스 했는데.
네네. 확인, 확인.
네. 잡을게요.
Bind 제가 걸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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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왜, 왜 안 걸어줘?
어,
잠깐만요. 됐어요. 그냥 소환수 무시해요.
괜찮아, 괜찮아.
어, 소환수 뭐야?
들어갔어요. 소환수 피해요.
소환수 무시해도 돼요.
이거 안 죽죠?
프레이 떴어요. 아이고, 리레가.
오, 어, 아이고, 홈런 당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딜 여유 있는 파티라서 다행이다.
어,
큰일 날 뻔했다.
나이스.
아니, 저번에 죽었, 왜지?
펫줍을 끄겠습니다.
아, 팔찌 끌게요.
아이템 먹어주고.
아이템 드랍 꼈어요.
팔찌 껐어요.
드랍팀.
어, 그거, 그것만 한번 써주세요.
아, 그런 게 없네요. 일단 한 번 썼어요.
네. 야, 떠라.
쏘다.
과연, 어!
오, 떴어! 떴어!
뭐야?
떴어!
떴다.
뭐지?
떴어!
이거? 이건가?
떴냐? 스피어 떴다!
뭐예요?
떴다,
뭐예요? 뭐예요?
스피어야.
떴다. 블레이드.
아, 아,
스피어?
어, 스,
블레이드?
스피어?
어, 스피어 떴어.
에? 오, 스피어?
블레이드가 안 돼요.
오, 스피어면 비싸지 않아요?
어,
좀?
오늘 사루님이 드셨구나.
괜찮지 않나, 스피어?
스피어, 나이스.
야, 이 주 연속 떴다.
먹자.
블레이드보단 낫죠?
어, good good.